이번에는 약정금 반환 청구 소송의 기본적인 청구취지 작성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사례를 통하여 어떠한 경우에 약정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할 수 있으며 청구취지는 무엇이고 어떠한 형식으로 기재하는지, 청구취지에서 각 항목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자는 어떻게 산정하는지 확인하여 청구취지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과 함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용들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어떠한 계약을 하였는데 상대방이 계약대로 돈을 지급하지 않는다면 결국 소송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한 경우 우리는 상대방에게 약정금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약정금 청구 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청구 취지를 작성해야 하는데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알지 못해 막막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약정금 청구 소송의 청구취지 작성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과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에 따라 상대방이 나에게 2022년 9월 19일에 1,000만 원을 지급해야 할 경우 작성할 수 있는 청구 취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청구 취지란 소를 제기할 당시 원고가 무엇에 대하여 어떤 판결을 구하는 것인지를 표기하는 항목이므로 만일 소송에서 승소하게 되면 이러한 청구 취지를 기초로 하여 법원에서 판결문을 작성합니다. 그러므로 청구 취지는 소장에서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항목입니다. 그럼 이번 사례에 맞추어 작성된 청구 취지에서 각 항목은 어떠한 의미가 있고 어떻게 작성되는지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약정금 청구 소송의 경우 약정한 돈을 지급하라는 것이 기본적인 청구 취지의 형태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사례에서는 피고는 원고에게 금 1,000만 원을 지급하라가 기본적인 청구 취지가 됩니다. 약정금을 청구할 때는 계약에 따라 약정한 이자를 함께 청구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계약을 체결할 당시 별도로 이자 약정을 하지 않았더라도 민법과 소송촉진법에 의하여 법정 이율을 함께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돈을 지급해야 하는 날 다음 날부터 민법상 연 5%의 이자를 함께 청구할 수 있고 소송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상 금전채무의 이행을 구하는 소송의 경우 소장이 상대방에게 송달된 날부터 연 12%의 이자를 함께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별도의 이자를 약정하지 않은 이번 사례는 돈을 지급해야 하는 날의 다음 날부터 이 사건 소장 부본 송달일까지는 연 5%의 비율에 의한 이자를, 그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는 연 12%의 비율에 의한 금원을 지급하라라고 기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청구 취지에는 소송 비용의 부담과 가집행을 구하는 내용을 기재합니다. 소송을 하면서 발생된 비용을 피고가 부담하라는 내용과 소송이 종결된 후 판결된 금액을 가집행할 수 있다는 취지를 기재하여 법원의 판결을 구합니다. 여기서 조금 궁금할 수 있는 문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1항에서 위 금원에 대하여라는 문구는 원고가 청구하는 약정금 1,000만 원을 뜻하고 또 각이란 앞에 기재되어 있는 연 5%와 연 12%의 두 가지 이자를 각각 뜻합니다. 청구 취지는 모든 단어마다 필요한 뜻이 있고 각 단어에 따라 청구 취지의 뜻이 전체적으로 달라질 수 있으므로 임의로 수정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약정금 청구소송의 청구취지 작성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약정금 청구소송에서 청구취지를 작성할 때에는 지급받기로 한 금액과 날짜, 그리고 약정한 이자를 정확하게 파악하여 작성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여러분도 첨부된 양식을 참고하여 한번 작성해보세요.